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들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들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다음 세대를 짊어질 우리 귀한 어린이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날마다 어린이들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고 또 영어로 암송하고 구연동화를 하고 글짓기를 하고 성경고사를 보고 모든 구석구석에서 수고하고 애쓴 우리 어린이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일평생 그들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어린 시절에 만난 그 하나님이 평생의 주인이 되시고 이들의 발걸음 가운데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